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옆 사람과 인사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늘 승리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오늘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다. 여러분들은 혹시 성공과 승리의 차이를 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네. <laughs> 역시 이렇게 대답을 참 잘해 주셔요. 이따가 목사님한테 얘기해 주시고요. 승리는, 이게 성공이라는 말은 성경에서 찾아보면 없어요. 승리라는 말은 있어도요. 그러니까 승리는 어떻게 보면은 좀 쟁취적인 단어다. 그러니까 싸워서 이겨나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살면서 어둠의 세력과 우리 믿는 세력들이 싸워가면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승리의 개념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성공이라는 것은 뭐 내가 계획했던 것이 이루어진 것, 이렇게 해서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승리의 발원, 우리 인생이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가난해도 승리했고요. 병들어도 승리했고, 그리고 내가 현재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불행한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가난하고 병들고 부족하고 하면은 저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셨을 때 우리에게 주는 승리는 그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지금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그분과 함께 내가 지금 동행을 하느냐 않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늘 이것이 지금 여호사밧이라는 왕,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유다 나라의 4대 왕이거든요. 북쪽의 이스라엘 왕과 남쪽의 유다 왕이 있는데, 대부분 북쪽 이스라엘 왕들은 결과적으로 악한 왕들이에요. 대부분. 거의 다 선한 왕이 없어요. 그러나 남쪽 유다 나라, 예수님의 혈통을 이었던 이 유다 나라는 선한 왕도 있고 악한 왕도 있고 선하고 악한 것이 속해 있는 왕도 있고, 그 중에 그래도 선한 왕이다 하면 여호사밧이라는 4대 왕이죠. 이분이 이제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을 때 문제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유다 나라가 그래도 평안한 가운데 살고 있었는데 모압이라는 민족, 암몬이라는 민족, 이 사람들이 어떻게 왔는지 아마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분들은 항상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히는 민족이었어요. 거기에다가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세 민족이 연합군을 만들어 가지고 여호사밧의 유다 나라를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 한 나라, 한 민족을 통해서 싸우자니 힘이 없고, 그러니까 이 세 민족이 연합을 해서 연합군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역대하 20장이 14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뿐만 아니라 그 전절과 후절을 지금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여호사밧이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에 대한 굉장한 신앙심이 있는 분이었는데 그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무엇을 선포했냐면은 나라에다가 모든 백성들은 금식하고 기도해라. 누구에게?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해라. 우리가 지금 이런 두려운 일이 지금 생겼다. 민족이 어떻게 되면은 멸망할 수도 있고 그리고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야하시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야하시엘이라는 사람은 레위 족속이에요. 12지파 중에서 이 레위 족속은 무슨 일을 했냐면은 예배를 돕는 일을 했던 그 조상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 야하시엘이라는 사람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어떤 유명한 사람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 임했는지 여호사밧 왕 앞에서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선포를 하게 되는데 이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연합군이 지금 연합을 해가지고 너희들 앞에 지금 쳐들어오려고 하는데 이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놀라지도 말라. 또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 말은 너희들이 싸울 일이 아니라 나 여호와가 이 전쟁에 간섭해서 싸울 일이다. 그러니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대안까지 말씀해 주셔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로해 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인가까지도 말씀해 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피하지 말고 그들하고 대면을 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운 존재와 대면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마침 십자가 앞에서 죽음과 대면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사밧의 백성들이 그리고 그 군대들이 이 두려운 존재들을 피하지 말고 그들 앞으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쯤 되면은 너희들과 함께 대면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때 너희는 싸울 것이 없다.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니 너희들은 대열을 이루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어떻게 너희를 구원하는가를 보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전혀 손쓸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싸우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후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데 이 승리하는 그 방법을 하나님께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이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지 그 내용을 보면은 참 기가 막힙니다. 여호사밧은요, 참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전쟁터에서 군대를 준비하고 창을 준비하고 칼을 준비하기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별도로 세워서 그리고 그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워가지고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여호와는 인자하시다, 여호와는 영원하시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대열에서 걸어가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유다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부터 복병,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복병이라는 것은 그 나라에 미리 들어가 가지고 그 속에서 뭔가 분열을 일으키는 복병이죠. 이것은 사실은 여호사밧 왕이 미리 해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지혜를 주셨겠죠. 근데 여호와께서 그 복병을 움직여 가지고, 거기는 연합군이기 때문에 이민족인지 저민족인지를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 이 복병에 의해서 치다 보니까 왜 나를 치느냐 하면서 이민족이 저민족을 치고 저민족이 이민족을 치면서 결국은 그 전쟁에서 그들 스스로가 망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손수 그들에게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결국 승리하게 하시는데 성경의 뒤후반절에 보니까 이 전리품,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이 전리품만 걷는데 사흘이 걸렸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러니까 그 전쟁의 전리품을 또 나중에 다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브라가 골짜기에 가가지고 하나님을 송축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다시 비파와 각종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렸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해 주셨습니다. 이때부터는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이 유다 나라를 넘보지 못했습니다.
유다 나라를 넘봤던 그 이방인들이 세 민족이 연합을 해서 그들의 쳐들어갔는데 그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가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해 주었더라. 이 소문이 이방 나라에 퍼지면서 저 유다 나라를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강을 주어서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앞에 정치를 할 때 평안함을 주셨다는 사실이 오늘 대부분 20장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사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승리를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어떤 교훈인가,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누구든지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을 때가 많습니다. 이 문제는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작은 것이나 큰 것이나 시간이 가나 시간이 안 가나 두려움은 항상 누구에게든지 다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미래가 두렵고, 우리 자녀들을 생산한 우리 어른들은 자녀들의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할 것인가 걱정하고 두려움에 쌓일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요즘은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취직을 해서 내가 이 가정을 이끌어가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걱정과 염려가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사실은 두려움은 다 똑같이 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두려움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의 차이는 믿는 자하고 믿지 않는 자하고 차이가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호사밧처럼 두려움의 그 존재가 자기 앞에 서 있었을 때 누구를 찾았습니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당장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모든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두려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나에게 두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합니까? 오늘 여호사밧 왕처럼 하나님께 내 두려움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까? 아니면 이 두려움을 내가 스스로 해결하면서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사밧 왕처럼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앞으로 미래의 두려움, 염려, 근심, 모든 걱정은 사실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옳은 줄 압니다. 왜 그러느냐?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의 대처 능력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불신앙으로 이 두려움을 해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 앞에 참된 신앙으로 이 두려움을 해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두려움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여러분들 예를 한번 들어본다면요. 저는 부모님과 자식과의 예를 많이 들어보는데 하나님과 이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와 관계를 좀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본다면은 굉장히 좀 이 문제가 쉽게 풀려질 수도 있겠다 해서 이 예를 한번 들어보는 것입니다. 자녀를 생산하고 자녀와 함께 사시는 분들은요, 그 자녀를 위해서 부모같이 정성을 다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자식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부모가 네 인생이니까 네 마음대로 살으라고 하는 부모고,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내면에는 이 자식에 대한 걱정과 염려는 부모가 자식보다 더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을 내가 너한테 믿음 줬으니까 네 마음대로 네가 결정하고 네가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마침 아버지 어머니가 내 자식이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과 문제가 내 문제인 것처럼 내가 오히려 두려워하고 그 문제를 어떻게 쓰든지 간에 그것을 해결하려고 했던 그 부모의 마음처럼 하나님 역시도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우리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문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머리카락까지 세신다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들으신다 해서 그만큼 우리에 대해서 뭐예요? 집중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두려운 문제가 있었을 때 내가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나님 찾지 않고 그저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만약에 그렇게 가신다면 우리 하나님이 어찌 우리에게 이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가실 수가 있겠냐 이 말입니다. 자식들도 마찬가지요. 아버지 어머니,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테니까 관심 갖지 마세요. 이런 어떻게 보면 못된 자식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 내가 두렵습니다. 내가 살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고 도무지 내 생각으로는 풀 수 없는, 내 자신으로 풀 수 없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만족감을 주시옵소서. 내가 이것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이 두려운 문제를 올려드려야죠.
이것이 하나님의 됨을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가 문제를 해결하고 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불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니 저 역시도 두려움이 있고 여러분도 두려움이 있고, 살다 보면 병 때문에, 물질 때문에, 관계 때문에 얼마나 두려운 존재들이 우리 삶 가운데 엄습해 옵니까? 그랬을 때 과연 이 여호사밧 왕처럼 민족의 그런 명운이 걸려있는 이 전쟁의 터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겼던 여호사밧의 그 신앙 정신처럼 오늘 우리는 작은 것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누구에게 올려드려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신음소리를 거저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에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서 그 문제를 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보다도 하나님이 더 나보다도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버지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식보다도 자식의 문제를 내가 부모가 해결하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듯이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문제를, 여러분들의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이 스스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결해 주고 싶은 것이 여러분들보다도 훨씬 더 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맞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치 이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정말 희생하고 모든 것들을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역시도 그렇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모님께 내 문제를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게 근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구나, 내가 어머니구나, 그러니까 저 자식이 나한테 이 문제를 지금 해결하려고 나한테 얘기해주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 부모님은 그때부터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자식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것처럼 우리 하나님 역시도 내가 하나님께 이 문제를 두려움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점으로 찾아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고 갈 것인가? 오늘 야하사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선언했습니까? 이 전쟁은 너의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이다. 그러니까 저 무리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마라. 그리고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지금 구원하는가를 한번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순간 여호사밧의 자세입니다.
이 야하사엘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왕 앞에 신하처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왕 앞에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임했던 거예요, 말씀이. 그랬을 때 여호사밧은 그 사람을 일반 이런 사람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마음을 갖게 돼요. 어디서 그걸 볼 수 있냐면 그 순간 여호사밧은 무릎을 꿇고 이 얼굴을 땅에다 대고 하나님을 경배했다고 했어요. 그 말씀이 임했을 때, 그리고 그 모습을 봤던 유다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왕이 하는 것처럼 그들 역시도 머리를 숙여서 땅에 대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어딥니까? 이건 바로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릎을 꿇고, 옛날에는 우리는 지금 의자가 없었을 때는 다 무릎 꿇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지금 비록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은 이미 다 무릎을 꿇고 계신 줄 압니다. 하나님 앞에 내 얼굴을 지금 땅에다가 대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는 자세인 줄 압니다. 그러니 여호사밧의 이 믿음의 자세를 봤을 때 과연 나는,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얼마만큼 청종하면서 내 두려움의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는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 때 그것이 옳습니다. 그것이 아멘입니다. 그것이 할렐루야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말씀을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지금 순종을 하고 있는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두려움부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당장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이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엎드려서 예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근심과 두려움 앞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찬양대를 세워서 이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서 극복했던 여호사밧의 그 자세를 놓고 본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두려움 앞에서 찬양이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이 내 머리를 땅에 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믿음의 정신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승리의 기원은, 승리의 뿌리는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스스로 선다겠어요? 내가 무슨 노력을 한다겠어요? 뭘 많이 한다겠어요? 경험이 있다겠어? 내가 이 땅에서 승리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승리는 어떤 승리입니까? 내가 가난해도 부해도 지금 비록 내가 관계가 별로 안 좋아도 그리고 내가 병들어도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은 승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패한 것 같고, 내가 죽은 것 같고, 내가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보시는 눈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너는 승리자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가 불 가운데 간다 할지라도 물 가운데 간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하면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 앞에 내 모든 두려움을 올려드리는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청종하는 사람에게, 이 전쟁은 너의 전쟁이 아니라 내가 대신 너의 두려움을 다 제거할 테니 너는 나만 따르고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 한번 바라보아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뭡니까? 물질의 문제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관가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수도 없는 한 사람 한 사람들 다 물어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의 문제들이 다 있어요. 이 문제를 여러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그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문제, 내 두려움의 문제를 먼저 하나님께서 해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온전한 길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신 전쟁을 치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영적 전쟁의 시대입니다. 그러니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다 이야기가 나왔지만요, 희한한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과 그리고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음이 하나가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연합군, 세 나라가 합쳐져서 연합군이 되어서 하나가 되었던 사람들이 분열되고 파괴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쟁을 한다라는 의미는 뭐냐? 세상에서 전쟁을 한다라는 것은 칼 들고 가서, 뭐 돈 들고 가서, 망치 들고 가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뭡니까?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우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에게 오는 두려움의 존재들은 어떻게 됩니까? 마침 이 세 나라가 서로가 치고 패고 하면서 멸망당한 것처럼 이 두려움의 존재는 산산조각 다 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가 분열돼서는 안 되죠. 오히려 세상이 악한 것들에 의해서 분열돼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이 더 단합되고 교회가 분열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등이 생깁니다. 교단과 교단이 갈등 생기고, 목사님과 장로님이 갈등 생기고, 성도와 성도가 갈등이 생깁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족에서도 그런 갈등이 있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 오늘 여호사밧처럼 바짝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온전한 삶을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고 백성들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을 때 이 연합군이 산산조각 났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두려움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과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두려움의 존재는 하나님께서 다 산산조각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두려움 앞에서 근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싸우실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의 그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그 모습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 사람도 여러분 근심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이 시간 이후로부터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꼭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